제목 갑진이 있으신가요? 큰 나무와 진흙의 땅, 버티며 피어나는 중심의 기운, 당신의 사주팔자에 갑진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갑진일주이거나 갑진이 중요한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갑목은 하늘을 향해 뻗는 큰 나무입니다. 자신의 길을 정직하게 지켜나가는 에너지입니다. 진토는 변화의 땅입니다. 봄의 끝자락에서 다양한 기운이 뒤섞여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움직임이 만들어지는 자리입니다. 갑진일주는 변화무쌍한 진흙 위에 뿌리 내린 나무처럼 흔들리면서도 중심을 잃지 않으려는 사람의 모습과 닮았습니다. 사주팔자에서 갑진은 자기 길을 끝까지 가려는 의지가 강하고 어려움 속에서도 길을 찾는 인내심을 가진 사람입니다. 다만 진토의 기운이 섞여 있기 때문에 때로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환경의 흐름에 영향을 받거나 감정의 기복, 선택의 고민 속에서 마음이 잠시 멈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수록 갑목은 더 깊게 뿌리를 내려야 하고 진토는 그 뿌리를 받아주는 땅이 되어야 합니다. 이럴 때 사주팔자 프로그램은 말해줍니다. 지금 갑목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진토가 나를 지지하고 있는지 혹은 막고 있는지 운세 프로그램은 알려줍니다. 이 시기가 나에게 흔들림인가 아니면 확장의 기회인가? 역학 프로그램은 말합니다. 갑진일주는 한결같은 의지와 복잡한 현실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 과정이 쉽진 않았지만 당신은 결국 흔들리지 않는 자기만의 중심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북극성 3 사주팔자 프로그램은 그 중심이 더 또렷해지고 흐름 속에서도 단단히 서 있을 수 있도록 곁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사주프로그램 - 철학관 창업에서 300회 이상의 무료 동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